오늘 저희 집에서는 또 정선 가족들의 특별한 저녁이 시작이 되었어요. 저녁 밥이라 그래야 되죠. 네. 오늘은
저기다가 저거 찍어 잡술게. 여기다 담아.
저희에게 골뱅이와 생선을 선물하신 분이 계세요. 그 생선으로 그리고 생선 그리고 골뱅이, 예, 저희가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이미 저희가 그 아까 뭐였죠? 낮에 끓여 먹은 거.
응?
아구, 아구?
물하고.
아구를 저희가 맛있게 끓여서 급하게 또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. 저희 정선 가족들이 오늘은 한 분이 더 합세를 하셔서 5분이 됐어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먹고 있고요. 오늘은 요 골뱅이 무침을 지금 아주 맛있게 하고 있어요. 역시 우리 기자 누님은 또 우리 정선 가족을 위해서 오늘도 저렇게 요리를 맛있게 하고 계십니다. 우리 기자 누님이 금방 골뱅이 무침과 골뱅이 삶음이라 그러고 골뱅이 삶은 거, 찐 거를 마련하셨는데, 예, 지금 아주 너무 맛있게 있어요. 먹고 계셔요. 자, 여기가 이렇게 골뱅이 무침을 했고요. 골뱅이 얘는 뭐라 그러죠?
골뱅이 찜?
찜, 아, 찜 아니고 삶은 거. 삶은 거. 자, 우리 드시는 거 모습 한번 좀 볼까요? 두 분이 얼마나 맛있게 먹고 계신지. 야.
초상권이라니까 이렇게.
예? 아이고, 초상권 이미 뺏긴 지 한참 됐어요. 무슨 맨날 초상권이요. 초상권도 유효기간이 있시요. 아이고, 아이고, 어때요 맛이?
아우, 진짜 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어요? 역시 오늘은 여기서 우리가 실명을 거론을 하면 안 돼서 제가 지금 실명 거론을 못하고 이렇게 맛있고 있어요. 먹고 있어요. 어쨌든 보내주신 분께 그냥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자고요.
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예. 우리 정선 가족의 오늘 저녁 이야기는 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. 저희가 오늘 낮에도 이것저것 하면서 오늘 굉장히 많은 일을 했거든요. 아이고, 안 나온 게 걱정하지 말고 계셔요. 아이고, 안 나온 게, 안 나온 게. 아이고, 예, 이렇게 예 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오늘은 그 스페셜 조명을 저희 집에 이렇게 밝혀놨어요. 예, 스페셜 조명인데요. 예, 카페나 가면 볼 수 있을 듯한 이런 스페셜 조명을 제가 밝혀놨고요. 요거 봐요. 이렇게 다 피해 가자니요. 뭔 걱정이요. 자, 이렇게 해서 예, 두 분에게 예, 형님 영양 보충 많이 하셔요.
네.
영양 보충 많이 하셔야 돼요, 우리 형님. 아이고, 좋아요. 자, 멋지다. 아, 오늘 여기 제가 얘 행운목인가요? 얘가? 아, 우리 저기 며칠 전에는 우리 복댕이가 복을 5개, 5 덩어리를 안고 들어왔잖아. 행운복도 있고 또 우리 행운을 듬뿍 안고 또 두 가족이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모여서 정선의 가족을 이루고 있습니다. 누님 잘 됐어요?
네.
야, 한번 보죠, 보죠, 보죠. 와, 으아, 맛있겠다. 예. 자, 여기 오늘 저기 우리의 건강한 치아를 위해서 누님이 이렇게 조사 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먹어야 되는데 <laughs> 먹어야 되지요?
먹어요.
먹어야 되지요.
하고 짧게.
아따. 뭐 다른 건 없이요, 누님?
다른 거 뭐 필요해요?
네, 내가 치워드릴게요.
밥. 거기다가 비벼 잡순 대로 비벼 잡숴.
이거 하나 주세요.
응?
얼른 와요. 다 먹기 전에.
뭐든지 다 가지고 가요. 국도 있잖아 아까.
응.
국물도 있고.
그거 국물 좀 올리고.
국물을.
아, 배불러.
그거 잠깐 올리고.
그거 조금 먹었더니
아니, 안 올려도 뜨신데.
아니, 그래도 안 돼.
아니, 손잡이가 뜨셔서 나는 뜨신 줄 알았어.
뜨지가 않아.
야, 오늘도 맛있게 먹겠어요. 아. 접시, 사이드 접시가 있어야 되잖아.
예, 예.
나 오랜만에 또 이렇게 카메라 감독님이 계시니까 내가 오늘 또 이 먹방을 또 할 수 있잖아. 야, 이거 무친 거,
이거 똑같은 거지?
이거 무친 거 한번 먹어볼까요?
잡숴봐.
이 정도는 먹어야 되겠죠?
네, 잡숴봐.
와, 죽인다. 와.
아버님 오셔. 제가 키울게.
영양 듬뿍.
왜 오셔?
커피도 들어가 있어요. 중요한 커피. 와.
해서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먹어요.
여기 있는 이 커피는요. 아, 이 커피 자랑해야 되잖아. 이 커피는요, 여기 오시는 손님들에게 커피를 대접을 하려고 여기 계신 모 어떤 분이 손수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. 이거 180개 플러스 20개니까 200개네요. 최소한 앞으로 200분이 저희 집에 오셔도 드실 수가 있는 그런 커피입니다.
200분은 못 먹어요.
왜요?
그것도 가져오신 게?
한 사람이 하루에 몇 개 먹겠어요?
아, 그래요? 네. 아, 기왕 자랑하는 거. 자, 여기에 엑소 있습니다. 엑소. 자, 가까이 좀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엑소. 와, 엑소가 이렇게 있고요. 요거를 제가 경매를 붙여야 되나 어쩌야 되나 지금 망설이고 있고요. 엑소가 있고, 네. 그 다음에 엑소고 얘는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.
응?
밥 먹으셔야죠.
꿀이요.
꿀이에요?
꿀이요.
꿀이요. 아, 꿀이요.
나폴레옹.
아, 꿀이요. 나폴레옹. 아, 시가는 제가 모르겠어요.
이거 같구만. 아, 매워.
일단은 맛으로 따지면 뭐 시가로 따질 수가 없을 만큼 맛있겠죠. 요놈 한 놈. 자, 마지막으로 꿀이요.
꿀이의 엑소.
아, 얘도 꿀이요. 엑소인가? 꿀이요래요.
엑소.
야, 색깔이 조금 다르네요. 그 표지 색깔이. 꿀이요. 엑소.
젓가락.
아, 요거 있어요. 요거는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대접하려고 요거는 오늘 따지 않습니다. 오늘 따지 않습니다. 아, 예. 제가 막걸리를 담그잖아요. 옥수수 막걸리를. 옥수수 막걸리도 이제 잡숫고 뭐 필요하면 얘도 잡술 수가 있어요. 아하. 눈이 다 됐어요?
네.
얼른 오셔요.
네.
네. 아, 이제 저희가 먹기 시작할게요.
네.
저희가 오늘 이 먹는 이 오늘 저녁은 제가 요까지만 하고 마칠 거예요. 왜냐하면 다음에 우리 손님들이 오셨을 때 제가 드실 수 있도록 좀 남겨놓는 겁니다. 여분을 남겨놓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고 맛있는 저녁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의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